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입니다. 오늘 네 번째 차량, 또 이 차량 또 소개할 건데요. 이 차량은 또 방금 전에 그랜저 뉴 럭셔리지만 이 차량은 한 단계 위인 스마트팩이에요. 스마트팩이라 아직 옵션이 저 차량보다는 좀 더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역시도 제가 직접 매입을 하고 키로수도 짧아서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은 스펙을 간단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 성능 점검 기록부인데요. 2008년 3월에 2009년 형식이고 키로수가 12만 8,592km 주행한 차량이고 검정에 휘발유고요. 사고는 저쪽 휀다하고 이 서포트만 단순 무사고고, 그 다음에 미세누는 커버 쪽에 약간 미세누가 있네요. 이거는 제가 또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 뭐 무사고죠, 뭐 무사고. 자, 그러면은 제가 또 외관을 간단하게 이 차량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이 차량 역시도 라이트가 아주 깨끗해요. 백화상 없고요. 그다음에 그릴 현대마크 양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메라예요. 앞에 카메라 좀 약간 뭐 새 것처럼 안 나오고 조금 나오더라고요. 나오는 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교환해 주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리고 이거는 뭐 감안하셔야 되고, 반바도 뭐 보니까 단차 기스 없이 양쪽 깨끗하고, 몰딩도 양쪽 은색 몰딩 까지거나 해진 거 없네요. 양호하고, 그 다음에 앞에 안개등 백화성 없습니다. 밑에도 그릴 기스 없네요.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본네트도 터치한 자국도 몇 군데 있네요. 조그마하게 있고, 현재로서는 뭐 쓸림 현상이나 돌 튀기거나 아니 문구가 없어요. 양호하고요. 아우, 차를 네 대째 하니까 그냥 바람이 그냥 헛나오네. 아유, 힘들어요. 저희 리뷰하는 것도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먹고 살기가 참. 자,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한 30% 40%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 휠이 뭐 제 치는 아닌데 되게 멋있네요. 희한하게 어떤 휠인지는 모르겠네. 하여튼 휠이 뭐 기스 하나 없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앞문 문콕 없이, 문콕이 앉으니까는 여기하고 보이지도 않아요. 두 군데는 살짝 보이는데, 근데 자세히 봐야 돼. 뒤에는 문콕 없고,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뒷타이어는 한 60, 70으로 남은 것 같아요. 뒤에는 이상 없고, 그 다음에 휠 기스 하나도 없네요. 네 짝을 한 번에 다른 걸 교환한 것 같아요. 이게 현대 제네시스 휠인가? 뭔 휠이지? 그리고 뒤에도 보면은 시그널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깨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어요. 반바 뒤에 센서 4개 돼 있고, 은색 몰딩도 빛이 나네요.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단차 기스 없어요. 없고, 마후라, 이거는 이제 마후라가 조금 좁구나, 구멍이. 자, 그럼 트렁크도 매트가 어디 갔어? 빨았나? 자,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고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건 없는데 물이 좀 있어요. 왜냐면은 세차하면서 이제 광택, 이게 물기가 아직도 있잖아요. 그 광택집에 있나 본데, 이거 매트가. 자, 그리고 카메라, 후방 카메라 돼 있고요. 뭐 반바도 양화 330으로 붙여놨네. 330 스마트팩이네. 이제 270이 아니고, 자, 330 스마트팩 정정하겠습니다. 뉴 럭셔리에서. 그 트렁크는 여기가 이제 터치 자국이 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터치 자국 있고, 다른 거는 뭐 이상 없어요. 현재로서는 돌 튀거나 쓸림 현상 없고, 문콕 없고, 양호하고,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뭐 60, 70% 남았고, 휠은 여기가 조금 뭐 묻었나? 기스가 좀 있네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도 문콕 없고, 앞문도 오, 깨끗해요. 오늘 네 대가 전부 다 외관이 깨끗하네. 그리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것 같고, 휀다도 문콕은 없는데 터치 자국 좀 있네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앞 타이어는 40%, 30, 40% 남았고요. 휠 깨끗하고, 대체로 뒤에는 한 60% 이상 남았고 앞에는 40%. 근데 좀 더 타셔도 됩니다. 한 2000km 정도는 타도 될 것 같으니까. 아, 그리고 정정할게요. 제가 270이라는데 지금 이게 서류가 안 왔어요, 아직. 예, 오자마자 지금 광택 내서 상품화 돼가지고, 예, 상사이전 아직 못한 상태고, 서류가 안 오고, 이제 서류가 오면은 이제 상사이전 해서 이제 또 사가시는 분한테 명예변경 해드릴 텐데, 전 차는 뉴 럭셔리 270이나 이 차는 L330 스마트팩인 것 같아요. 스마트키도 있고 하니까 안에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에도 보면 깨끗합니다. 우드 돼 있죠. 메모리 시트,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장치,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4개, 우드 손잡이 있고요. JBL 스피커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하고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이쪽에 이제 피디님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VDC 이제 앞에 카메라, 그 다음에 이게 제 브레이크 위아래로, 브레이크 이제 위아래로 이게 작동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풋브레이크 사이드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아, 이거는 저기도 이제 330 맞네. 전동으로 돼 있어요. 이거 잘 되네요. 제네시스가 이거 고장이 잘 나는데 이건 이상 없습니다. 시트도 사용감은 있는데 양호합니다. 뭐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어요. 그리고 팔걸이 깨끗하고 조수석도 사용감 없이 양호합니다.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드 핸들 위아래로 멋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하나네요. 스마트키. 이때만 해도 330은 스마트키니까. 네, 핸들 리모컨, 키로수가 12만 8,598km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다시방 깨끗합니다. 저희 주름 없네요. 금 안 갖고. 그리고 이거는 또 뒤에 커튼 330이라 열선, 그 다음에 CD, DVD. 옛날 이때만 해도 이게 한 4, 5천 갔을 거예요. 4천, 4, 5천. 최고였죠, 최고. 그 다음에 내비도 정품이고요. 후방 카메라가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그리고 20mm 블랙박스는 앞에만 돼 있네요. 뒤에도 있네. 여기 뒤에도 있고, 에어백 우드 돼 있고요. 우드, 밤색 우드 멋있습니다. 매트도 이제 벌집 매트로 내가 좋아하는. 자, 썬루프도 빠질 뻔한 썬루프도 있네. 풀옵션이네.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요. 여기 이제 커튼 에어백. 자, 그럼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뒤에도 보면 이제 우드 돼 있죠. 우드 손잡이, 인도 스위치, 그 다음에 JBL 사운드를 가졌고요. 여기 에어백도 있고, 여기도 에어백도 있고. 에어백이 몇 개야? 열 몇 개일 거야 아마. 시트도 사용감 없어요. 깨끗하네요. 뭐 거짓말 좀 보태고 새거 새거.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열선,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할 수 있고, 오디오도 뒤에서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를 가졌고, 그 다음에 시가잭, 여기 시가잭 두 개네. 330이라 사물함 깨끗하고요. 공조 시스템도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 시가잭 12V 매트, 내가 좋아하는 벌집 매트, 천정도 역시 고급차라 안에 뭐 다 실내등이 많네요. 사모님도 화장하라고 또 실내등이 많아. 환하고, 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와, 330이라 V6 엔진이라 역시 틀리네. 웅장하네, 웅장해. 엔진 소리 좋고요. TG만의 정상적인 소리. 오일 가면 더 좋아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상 리뷰를 마치는데요. 차 어떻습니까? 야, 100점 만점이 아니라 150점 줘도 안 아까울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 좋고요. 자, 가격은 제가 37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가지고 놓치지 마시고 좋은 차, 이렇게 옵션 많은 차, 퀄리티 높은 차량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이렇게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요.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노후된 차 조폐도 제가 해드리고요. 폐차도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는데, 그 대신 원스톱으로 당일날 다 폐차 돈도 드리고 폐차증도 보내드리고 원스톱으로 해드리니까 전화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보세요. 저 4대 오늘 했는데 우리 중고차연구소 채널은 좀 퀄리티 높은 차량만, 오늘 퀄리티가 많이 나오는데 높은 차량만 이게 영상을 찍으니까 눈만 크게 뜨고 있으면은 싸고 좋은 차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하여튼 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도 이제 너무 힘드네요. 오늘 4대 이제 영상 찍는다는 게 쉽진 않아요. 우리 또 기다리시는 분이, 제 채널을 기다리시는 분이 이제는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도 안 걸르고 의무적으로 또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그 대신 많이 좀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상 저도 리뷰를 마치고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